자기야, 개인사업자 업종 추가하면 안 되는 이유 들어봤지?
어, 자기가 얘기했잖아.
최근에 내가 실제로 컨설팅 해드린 예가 있는데 법인사업자 업종 추가하면 안 되는 이유가 훨씬 커. 들어봐봐. 딱 세 단계만 지키면 최소 몇 천만 원은 세금 아낄 수 있어. 최근에 전자상거래업을 운영하는 법인 대표님이 계셨는데 본인 브랜드를 만드는 제조업도 하나 하고 싶었던 거야. 아무래도 법인은 법인세가 얼마 되지 않으니까 감면 신경 안 쓰고 그냥 업종 추가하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. 뭐 세무사한테 물어봐도 그렇게 조언해주는 사람들도 많고. 근데 나는 어떤 로드맵을 그려드렸냐. 자, 1단계. 일단 제조업으로 개인사업자를 따로 내. 그리고 창업 감면을 5년 동안 받아. 뭐 이걸로 세금 혜택 압도적이지. 2단계. 그리고 나서 그 제조업을 법인 전환을 해. 그리고 그 개인사업자 영업권을 법인에 팔아서 현금을 왕창 땡겨. 한 3억을. 여기서 또 세금 차이는 수천만 원 벌어지는 거야. 왜? 영업권 세금이 적으니까. 그리고 마지막 3단계. 법인 전환을 하면 내가 내 제조업 회사의 주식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. 이 주식을 내 원래 전자상거래 법인에 팔아. 그러면 또 전자상거래 법인에서 최소 세금으로 현금을 한 번 더 가져올 수 있어. 여기서 차이가 또 말도 안 되게 벌어져. 어때? 이렇게 3단계로 쪼개니까 장난 아니지?
와, 그러네. 이거는 세금이 몇 억 이득이겠다.
그러니까 이렇게만 한 사이클 돌아도 최소 몇 천, 최대 몇 억 이득일 수가 있지. 법인 활용이 절세 심화편이라는 이유가 이래서 나와.